안녕하세요. 아영쌤입니다. 오늘은 중국어 문장을 길게 만들어줄 때 꼭 필요한 접속사, 그 중에서도 기초 단계에서 가장 자주 쓰고 있는 접속사 4가지를 같이 배워볼게요. 첫 번째, 그러나 5가지. 可是,但是,不过,可但. 다시 可是,但是,不过,可但. 우리나라에도 사실 그러나가 참 많죠. 그러나, 하지만, 그런데 등등등등 많은 어휘들이 있는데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可是,但是,不过,可但 이외에도 조금 더 있긴 한데 우선 기본적으로 요 5가지만 먼저 알고 가시면 돼요. 可是,但是,不过 이고요. 그 다음 뒤에 可但은 可是를 줄여서 可, 但是를 줄여서 但을 쓰고 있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이 이 단어들을 배운 지 얼마 안 됐다라고 하시면 우선 이 5개는 다 똑같구나. 나 일단 그 중에 하나만 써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, 또 만약에 난 이 5가지를 이미 배워봤고 진작에 알고 있었고 그리고 문장에서 잘 녹여서 사용하고 있었다라고 하시면 이번 영상에서 이 5가지, 특히 이 可是,但是,不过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不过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A 不过 B라는 식으로 많이 쓰는데 얘는 앞에 A 부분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그리고 B를 약간 보충 설명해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可是,但是,不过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할 때 얘가 제일 부드러운 말투예요. 반면에 可是이랑 但是는 완벽하게 반전을 강조하는 단어입니다. 그리고 可是,但是를 조금 더 나눠보자면 可是는 보통 회화체에서 많이 씁니다. 말할 때 주로 쓰는 단어가 可是이고요. 但是 얘는 회화체에서도 쓰지만 서면어로도 굉장히 많이 써요. 그래서 문장을 작문하거나 글을 쓰거나 문자를 보내거나 뭐 이럴 때 但是를 많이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대신에 可是,但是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얘네 둘은 진짜 혼용해서 많이 쓰고 있고요. 대신 不过는 조금 더 부드럽다. 그래서 두 가지 예제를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他个子很高，不过很胖. 두 번째, 他个子很高，可是很胖 혹은 但是很胖. 자, 이 두 가지 예제를 중국인이 딱 들었다라고 하면 약간 느낌이 달라요. 첫 번째 문장에서 不过를 썼다. 앞에 말은 인정하고 뒤에 말을 조금 보충 설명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중국인들 귀에는 아, 키가 크구나. 아, 근데 좀 덩치가 있나 보구나. 약간의 부족함으로만 느끼지 그렇게 크게 단점으로 와닿진 않거든요. 근데 但是,可是 이렇게 두 글자 딱 넣는 순간 아, 키가 크긴 큰데 근데 핵심은 뚱뚱하다구나. 이렇게 이해를 할 거예요. 그래서 그 팡이 완벽한 단점으로 받아들여질 겁니다. 이런 사소한 뉘앙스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 말씀하실 때 不过는 조금 부드럽게 부정을 할 때, 아, 부정이 아니죠. 반전을 줄 때, 그리고 可是但是는 확실하게 뒤에 걸 강조하고 싶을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.
두 번째로 바로 배워볼게요. 왜냐하면 그래서 뭘 알고 계시죠? 가장 기본적인 거죠. 因为 그리고 所以. 다시 因为所以. 보통 문장 맨 앞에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예문으로 살펴보고 요건 바로 가볍게 넘어가 볼게요. 因为疫情还没有结束，所以我还不能去旅行. 왜냐하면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아직은 여행을 갈 수 없다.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요. 또 한 가지 더. 因为我这两天身体不舒服，所以下班以后打算去医院看看. 자, 여기서 팁! 중국에서 两天, 특히 这两天 이런 식으로 나왔다. 그럼 여러분 이틀이 아닙니다. 보통 며칠로 해석하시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 나 요 며칠 몸이 좀 안 좋아서 所以 그래서 下班以后 퇴근하고 나서 打算去医院看看 병원에 좀 가서 보려고 해. 자, 여기서 팁 하나 또 드리자면 看 주변에 병원이 있거나 의사쌤이 있거나 이런 단어들이 들어갔다라고 하면 보통 진료받다, 진찰받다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看医生 이렇게 쓰면은 의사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진료를 받으러 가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만약 뭐뭐라면 뭐뭐일 텐데 만약 如果 다시 如果 만약 A 하다면 如果 A 的话 그리고 되게 자주 붙는 단어가 있어요. 뒤에 就 한번 넣어보세요. 그럼 좀 배웠네 라는 소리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如果 A 的话就 B 이렇게 예문을 한번 들어볼까요? 如果疫情结束的话，我一定要去中国旅行. 만약 코로나가 끝이 난다면 난 반드시 중국 여행할 거야. 저 진짜로 중국 좀 가보고 싶어요. 제가 3월에 가려고 했었는데 그때 딱 이제 1월부터 코로나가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중국을 못 갔어요. 너무 가고 싶어요, 여러분. 나 반드시 꼭 중국 여행 갈 거야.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고요. 두 번째 예제. 如果今天工作不努力，那明天就得努力找工作. 사실 이 문장을 如果就 예문 중에서 중국에서 어쩌면 가장 유명한 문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만약에 오늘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내일은 열심히 일을 찾아야 될 거야. 너 잘려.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. 일김이야. 뭐 이런 느낌이죠. 그래서 如果就가 들어와 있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단어는 문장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단어 게다가입니다. 而且 다시 而且 문장 속에 한번 쏙 집어넣어 보세요. 妈妈做的菜很好吃，而且很健康. 엄마가 한 요리는 엄청 맛있어. 게다가 엄청 건강해. 그래서 중간에 집어넣으시면 이런 형용사도 이어주실 수 있고요. 혹은 동사도 같이 이어주실 수 있어요. 我会说汉语，而且还会说英语. 나 중국어도 할 줄 알고 또 혹은 게다가 영어도 할 줄 알아. 이런 식으로 동사도 이어주실 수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이런 이음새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꼭 而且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. 얘는 짝꿍도 있습니다. 외워볼게요. 不但而且. 다시 不但而且.
不但 뒤에 A 하나 넣어서 쉽게 표현을 해보자면 A 할 뿐만 아니라 게다가 B하다. 그래서 아까 만든 문장에 집어넣으실 수도 있습니다. 我不但会说汉语，而且还会说英语. 나 중국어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영어도 할 줄 알아. 이렇게 뭐뭐 할 뿐만 아니라 이것도 하다라고 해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배웠던 접속사들을 활용해서 긴 문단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我非常喜欢旅行，不过因为疫情还没有结束，所以我还不能去旅行。如果疫情结束的话，我一定要去中国，尤其是中国青岛。我听我的汉语老师说，中国青岛不但风景优美，而且有很多美食，所以我很想去中国青岛。 이번엔 한국어 자막 보시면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我非常喜欢旅行，不过因为疫情还没有结束，所以我还不能去旅行。如果疫情结束的话，我一定要去中国，尤其是中国青岛。我听我的汉语老师说，中国青岛不但风景优美，而且有很多美食，所以我很想去中国青岛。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배웠던 접속사들 노트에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내가 이거 잘 알고 있나? 활용하고 있나? 한번 생각해 보시고 꼭 복습해 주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끝!